안녕하세요. 절세 전문기업 MG세무조사 컨설팅입니다. 오늘은 신고 유형 확인 방법과 신고 유형에 따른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종합소득세 신고 유형은 총 13가지이며 수입금액과 소득의 종류에 따라 유형이 분류되는데요. 사업자인 경우 S, A, B, C, D, E, F, G, I, V 유형으로 나뉘고, 종교인의 경우 납부세액 유무에 따라 Q, R 유형으로 나뉩니다. 비사업자인 경우에는 T 유형에 해당됩니다. 본인의 유형은 종합소득세 신고 안내문 또는 우편물이나 문자 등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, 만약 이를 받지 않았다면 홈택스 신고도움 서비스를 이용하셔도 됩니다. 사업자의 신고 유형은 복식부기 의무자와 간편장부 대상자에 따라 나뉘며, 이 중 S, A, B, C 유형은 복식부기 의무자, D, E, F, G는 간편장부 대상 사업자입니다. 복식부기 의무자가 복식부기로 장부를 작성하지 않은 경우 무신고로 가정되는데, 만약 복식부기 의무자가 추계 신고하여 무신고 처리된 경우 다음 해 신고 유형은 C가 됩니다. S유형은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로 성실신고 확인서를 제출해야 합니다. 성실신고 확인제도란 수입금액과 업종을 고려하여 일정 규모 이상의 개인사업자를 대상으로 종합소득세 신고 시 장부 내용의 정확성 여부를 세무사 등에게 확인받은 후 신고하는 제도이며, 6월 말까지 신고 납부 기한이 연장되며 일정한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납부 의무 위반 시에는 가산세가 부과되며 세무조사 대상으로 선정될 수 있습니다. 외부 조정 대상자 A유형은 세무사 등 세무대리인을 통하여 신고를 진행해야 하며, 만약 사업자가 직접 신고 시 무신고 가산세가 부과됩니다. B유형은 자기조정 대상자로 세무대리인을 통하지 않고 직접 신고를 진행할 수 있는 유형입니다. C유형은 복식부기 의무자로 직전 연도에 추계 신고를 한 사업자입니다. D유형은 간편장부 대상자로서 기준 경비율 적용자입니다. D유형은 간편장부를 적용받지만 복식부기로 장부 작성을 선택하여 기장세액 공제 혜택 등을 받을 수도 있는데요. 기준 경비율 적용자는 단순 경비율과 비교해 추계 신고 시 낮은 경비율이 계산됩니다. 단순 경비율 대상에 해당하는 E유형은 다른 소득이 있어 모두 채움 서비스 대상에서 제외된 경우입니다. 모두 채움 서비스는 영세사업자가 간편하게 종합소득세를 신고할 수 있도록 수입금액, 필요경비, 세액 등이 신고서에 기재되어 있는 서비스로 간편장부를 적용받는데요. 추계의 경우 단순 경비율이 적용됩니다. F와 G유형은 납부할 세액 유무로 구분되며 납부할 세액이 있다면 F유형, 납부할 세액이 없다면 G유형으로 두 유형 모두 모두 채움 신고서를 제공합니다.
V유형은 분리과세 주택임대소득 신고를 진행해야 하는 유형입니다. 2천만 원 이하 주택임대소득자로서 주택임대소득 분리과세 대상자이며 국세청에서 모두 채움 신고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I유형은 신고 시 도움이 되는 사항을 안내하는 성실신고 사전 안내자로서 국세청에서 예의주시하고 있는 사업자라는 것을 사전에 알려주는 것인데요. I유형에 해당한다면 당해 연도 소득 신고 시 더욱 성실하게 신고해야 추후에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종교인 기타 소득만 있는 대상자로서 납부할 세액이 있다면 Q유형이고 납부할 세액이 없다면 R유형이며 두 유형 다 모두 채움 신고서를 제공합니다. T유형은 근로소득만 있는 경우로 연말정산 공제를 추가로 신청하거나 중도퇴사 등으로 공제를 신청하지 못한 경우에 해당됩니다. 적정한 신고를 하지 못하면 가산세가 부과되는 만큼 해당하는 유형을 잘 구분하시어 현명한 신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.